somebody once told me the world is gonna roll me i ain't the sharpest tool in the shed she was looking kind of dumb with her finger and her thumb in the shape of an l on her forehead well the years start coming and they don't stop coming fed to the rules and i hit the ground running didn't make sense not to live for fun Get smart, but your head gets dumb. So much to do, so much to see. So what's wrong with taking the back to you don't go, you'll never shine if you don't glow. Hey now, you're an all star. Get your game on, go play. Hey now, you're a rock star. Get the show on, get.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우리는 수많은 별을 마주합니다. 그 빛은 수천, 수억 년 전의 시간에서 온 것이죠. 우리가 보는 저 별들은 과거를 비추고 우리는 그 끝없는 신호를 해석하며 우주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나갑니다. 광활한 우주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작은 존재일까요? 하지만 그 작은 존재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으려 합니다. 이곳은 인터스텔 라디오, 우주의 경이로운 이야기들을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미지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in the back 어두운 하늘을 가르며 스쳐 지나가는 빛의 흔적. 누군가는 소원을 빌고 누군가는 신비로운 기운을 느끼죠. 오늘은 밤하늘의 작은 기적, 별똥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별똥별이라고 부르는 것은 사실 우주에서 날아온 작은 돌덩이, 즉 유성이 지구 대기권으로 진입하며 공기와 마찰에 빛을 내는 현상입니다. 대부분의 유성은 크기가 작아 대기권에서 사라지지만 간혹 크기가 큰 경우에는 땅에 도달하기도 하죠. 우리는 그것을 운석이라 부릅니다. 불빛 그 안에 난 너만을 기다려 밤의 라 나에게 와줘 시간 나별 you know, you know, 혼자 남겨진 별똥별은 오래전부터 사람들에게, know you know, 별똥별은 오래전부터 사람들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고대 로마에서는 별똥별이 왕의 운명을 좌우한다고 믿었고 동양에서는 별똥별이 떨어지는 것을 나라에 큰 변화가 일어날 징조로 여겼죠. 샤링 스 아무것도 아닌 걸 네가 없는 나는 더 까만 밤에 갇힌 후 점점 어둠 속에 사라질 거야 oh. 멀어지는 거리 서로 향해 별똥별에는 이 외에도 다양한 미신과 전설이 있는데요. 유럽에서는 별똥별이 천사들의 천사들이 하늘의 창을 열고 지구를 내려다보는 순간이라 믿었고 일본에서는 별똥별을 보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속설이 있죠. 별이 떨어지는 순간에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도 전 세계적으로 전해지는 낭만적인 믿음 중 하나입니다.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 하늘이 반짝이더라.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 우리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너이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 가볍게 걷어 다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 별똥별은 보통 혜성이 남긴 먼지와 잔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혜성이 태양을 지나갈 때 남긴 흔적들이 지구의 궤도와 겹칠 때 작은 입자들이 대기와 부딪치며 반짝이는 불빛을 만들어 내는 것이죠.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 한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네 생각이 난 그렇게 나더라 긴 하루 끝 고요해진 밤 거리를 걷다 밤 하늘이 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다 가지 않을래? 공룡의 이성체는 그이가 자가 큰 영향을 미치진 않지만 간혹 거대한 운석이 지구에 떨어질 때는 큰 변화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공룡이 멸종한 원인 중 하나로 여겨지는 치클루브 운석이 대표적인 사례죠. 널 향해 달려가고 있어 수 미터까지 차올라 괜찮아 잠시 후널 마주할 생각에 가슴이 터질 듯 두근대고 있어 저 멀리 보이는 네가 가장 빛나. 별똥별을 보기 가장 좋은 시기는 바로 유성우가 발생할 때입니다. 대표적인 유성우로는 1월에 4분의 자리 유성우, 8월에 페르세우스 유성우, 1 2월에 쌍둥이 자리 유성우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평소보다 훨씬 많은 별똥별을 관측할 수 있죠.

무엇보다도 맑은 날씨가 중요합니다. 도시의 불빛을 피해 어두운 곳에서 관측하는 것이 좋고 눈이 밤 하늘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최소 20분 정도는 불빛을 피해야 합니다. 또한 별똥별은 특정한 방향이 아니라 하늘 전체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넓은 시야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 소개해 준 별똥별에 대한 이야기는 재밌게 감상하셨나요? 오늘 방송으로 우리는 우주가 가지고 있던 수수께끼를 하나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음. 인터스텔라디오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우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획 연출의보도부 김채은 기술의 기술부 최은서 그리고 진행의 아나운서 강동재였습니다. 다시는 그 사이 아더 스윗 담 그때보다 POH 더... POH 칼럼 배달의 민족 포장 주문 수수료 논란 배달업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배달의 민족이 4월 14일부터 앱을 통한 포장주문에도 중개수수료를 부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기존에는 배달주문에만 중개수수료를 적용했지만, 앞으로는 고객이 매장을 방문해 음식을 찾아가는 포장주문에도 6.8%의 수수료를 점주가 부담해야 한다는 겁니다. 배민 측은 이번 정책을 통해 포장주문과 관련한 마케팅 및 업주 지원 등에 연 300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점주들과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포장은 점주가 직접 준비하고 손님이 직접 찾아가는 방식인데 왜 배민이 중개수수료를 가지냐 포장수수료를 부과하면 점주의 추가적 부담으로 작용해 음식가격 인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등의 부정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은 배달업체 1위로서 점주와 소비자를 고려한 합리적인 운영 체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나아가 소비자 또한 지금 당장 음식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고 해서 남의 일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이번 정책이 시장 전반에 미칠 영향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에리카 한대방송국 보도부였습니다. 찬란한 청춘의 봄 여기는 VOH 진리의 메아리를 국시로 하는 에리카 한대 방송국입니다. 본 방송국에선 2025학년도 1학기 방송 기조를 찬란한 청춘의 봄 여기는 V.O.H로 정하였습니다. 이에 저희 방송국은 학우들과 함께하는 언론 매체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본 방송국에선 매일 아침 8시 30분부터 9시까지 아침 방송을 낮 12시 30분부터 1시까지 점심 방송을 그리고 오후 6시부터 6시 30분까지 저녁 방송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3월 19일 점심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기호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진리의 메아리, 에리카 한대방송국입니다.